철판통 속에 얼음을 넣어놓은 지가 한 스물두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지금 얼음이 제법 많이 녹았습니다. 절반 정도 녹아 들어갔는데 지금 현재의 어, 실내 온도는, 실험실의 실내 온도는 칠 도입니다. 지금 얼음 속 요 철판, 철판의 표면 온도는 일 점 오 도. 지금 된 이 상태에서 주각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주각에 먼저 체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 철판 바닥면, 이 바닥면에는 아이스그란과 아이스그란 바닥면에 바르고 스티로폴에, 스티로폴에도 아이스그란을 발라서 바로 붙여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한 바닥면과 철판이 한 덩어리입니다. 여기 스티로폴, 요 바닥면은 스티로폴 표면으로 되어 있는데 스티로폴 표면 온도는 지금 십일 점 오 도로 나왔고, 여기는, 어, 바닥면과 같이 시공을 했는데 바깥쪽에 이쪽에는 아이스그란을 한 번 더 발랐습니다. 불연을 위해서 이렇게 한 번 더 발랐는데 여기는 십 도를 가리킵니다. 이쪽에는, 어, 삼십 티 아이스그란인데 이거는 칠 도, 이쪽에 양면에는 이십 티인데 이거는 육 점 오 도를 나타냅니다. 그 아이스그란에 시멘트가 조금 들어 있으니까 이 스티로폼보다는 표면 온도가 아, 조금 내려갑니다. 지금 손으로 만지거나 그 해도, 어, 오십 티 스티로폴을 사용해서 한쪽에는 바닥면과 같이 전혀 냉기가 느껴지질 않습니다. 이십 티는 조금은, 음, 조금은 냉기가 느껴지는 그런 입장입니다. 삼십 티는 조금 낮고. 자, 그럼 조금 후에는 난로를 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